요즘 투자자들에게는 하루하루가 살얼음판 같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전쟁에 포문을 연 이후 구십 일간 상호관세가 유예되었으나 미국과 중국 간에는 장군 멍군식 강대강 대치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글로벌 증시에서는 널뛰기 장세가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미국의 경제정책이 불확실성으로 신뢰를 잃어가면서 안전자산인 국채 가격이 폭락하고 달러화의 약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 예외주의가 시들어가고 있고 글로벌 투자시장에서는 충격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따라서 오늘 포커스경제톡의 주제는 미 자산시장 붕괴 신호, 최악의 시나리오는 이것이다입니다. 오늘의 이슈 포인트는 관세, 강대강 치킨게임, 전방위적 셀 아메리카, 그리고 잠재적 금융위기 공포 등의 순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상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포커스경제톡의 우보 박사입니다. 트럼프 관세 폭탄 후 글로벌 자산시장에 커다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난주 Axios의 최근 주식과 채권시장의 하락의 시그널에 관한 기사가 올라왔는데요. 요즘 세계 금융시장에서 새롭게 뜨는 트레이드는 Sell America라는 것입니다. 즉, 글로벌 투자자들이 주식, 채권, 달러 등 미국의 투자 자산을 팔아치우고 유럽이나 다른 신흥시장으로 떠나고 있다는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참고로 Axios는 미국에서 매일매일의 뉴스 속보를 삼백 단어 이내로 압축하여 전하는 통신 매체입니다. 위와 같은 현상에 대해 씨엔비씨는 미국 자산시장의 엑소더스, 즉 대탈출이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미국 해방의 날 이후 오히려 미국채와 달러가 급락하면서 투자자들의 우려가 확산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도이치방크의 George Saravelos 글로벌 수석은 최근 글로벌 자산시장에서 달러는 기축통화로서 구조적 위상을 재평가받고 있으며 탈달러화 현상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고 평가하면서 이러한 과정이 지난주에 발생한 통화 및 미국 채권시장의 동시적 붕괴 현상에서 분명하게 확인되고 있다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이상과 같은 Sell America는 미국과 중국 간의 관세 전쟁이 강대강 치킨 게임을 벌리면서 더욱 가속화되고 있는데요. 사월 이일 중국에 부과된 관세는 상호관세 삼십사 퍼센트와 그 이전에 이십 퍼센트를 합쳐 오십사 퍼센트였으나 중국이 보복관세 카드를 들고 나오자 장군 멍군식으로 양국 간 관세율이 천정부지로 올라갔습니다. 결국 미국 백사십오 퍼센트, 중국 백이십오 퍼센트라는 말도 안 되는 관세율이 부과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미국의 이러한 관세 정책을 역사적인 웃음거리라고 폄하하면서 앞으로 더 이상의 관세에 개의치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위와 같은 상황에서 미국 자산시장이 심상치 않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먼저 채권시장에서 장기금리가 가파르게 상승하여 채권 가격이 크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왼쪽에서 십 년물 국채 금리가 삼월 말부터 하락했으나 상호관세 시행일을 앞두고 가파르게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삼 점 구구 퍼센트에서 사 점 오 퍼센트로 폭등했는데요. 이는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가장 빠른 상승폭입니다. 뉴욕 증시의 폭락보다도 국채 매도세가 투자자들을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같은 기간 삼십 년물 국채는 오 퍼센트대에 근접했는데요. 이러한 상승세는 천구백팔십이 년 저축신용대부조합, 즉 에스엔알 위기 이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설상가상으로 외환시장에서 달러화도 곤두박질 쳤는데요. 트럼프 대통령 취임 당시만 하더라도 달러 인덱스가 백십 가까이에서 움직였으나 삼월 말부터 하락세가 가팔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 사월 이일 해방의 날에 더 떨어지고 지난주 금요일에는 백 이하로 폭락했습니다. 반면에 유로화는 강세가 이어져 달러화 환율이 일 점 일사 유로까지 올라갔습니다. 스위스 프랑 대비 십 년 만에 최저치이고요. 유로화와 대비해서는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이후 삼 년 만에 가장 큰 하락세입니다. 이상에서 채권과 달러가 동시에 추락하고 있는 것은 글로벌 투자자들이 미국을 신뢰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국채와 자국 통화가 동시에 하락하고 있는 것은 신흥국에서나 볼 수 있는 현상인데요. 미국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니 믿기지 않습니다. 미국 정부가 발행한 국채는 최고의 안전자산이고 달러는 기축통화로서 모든 대외 결제의 기준이 되고 있잖아요. 하지만 십 년물 국채 금리는 Scott Bessent 재무장관과 엇박자 춤을 추고 있는 것이죠. 그와 트럼프 대통령은 십 년물 금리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고 말한 적이 있지만 관세 정책을 발표한 해방의 날 이후 자신들의 의도와는 다르게 반대 방향으로 상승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오른쪽 그래프에서 보듯이 이론적으로 관세율이 올라가면 달러의 가치는 상승해야 합니다. 수입가격 상승으로 달러화보다는 외국 통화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해방의 날 이후 장기채의 금리가 폭등하고 달러가 폭락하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현상입니다. 이에 따라 달러가 하락하는 동안 금값은 온스당 삼천이백 달러 이상으로 치솟고 있습니다. 이론적으로 달러와 금 가격이 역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이 정상이지만 최근 금의 상승폭과 달러의 하락폭이 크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관세 폭탄으로 촉발된 미국 경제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이 높아지면서 안전자산인 금으로 머니 무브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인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이상에서 미국의 장기채 금리가 급등하는 가운데 달러가 약세를 보이고 있는 원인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미 중간의 관세 전면전에 따른 미국 경제정책 불확실성과 이에 따른 안전자산으로서 국채와 달러에 대한 신뢰도가 크게 저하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원인으로는 채권시장에서 관세 부과로 인한 경기 침체 가능성보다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더 크게 선반영되고 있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 또한 변동성이 높은 주식시장에서 상황 급변에 따른 Margin Call, 그리고 국채 현물을 매입하고 국채 선물을 매도하는 basis 차의 거래에 따른 레버리지 조정으로 국채 금리가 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yen carry trade 청산, 그리고 중국에서 미국채 매도 가능성 등도 채권금리 상승에 대한 부분적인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대로 세계 금융시장에서 새롭게 뜨는 트레이드가 Sell America라고 했는데요. 채권과 달러가 폭락하고 있는 가운데 미국 자산시장에서 투자 자금이 급속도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먼저 미국 자산시장에서 외국인 보유 비중을 살펴볼까요? 미국 주식시장 규모는 십팔 점 오조 달러이고 외국인 보유 비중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국채시장 규모는 칠 점 이조 달러인데 이 중에서 삼십 퍼센트를 외국인이 들고 있습니다. 또한 회사채 시장은 사 점 육조 달러 규모이고요. 외국인 비중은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왼쪽 차트에서 보듯이 뉴욕 증시에서 투자 자금이 순유출되고 있습니다. 사 주간 이동 평균도 마이너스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오른쪽 차트는 S and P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인 에스피와이의 분기별 투자자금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금년 일 분기 중 삼백억 달러의 유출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뉴욕 증시에서 이탈한 투자자금은 올해 들어 수익률이 더 좋은 이유와 중국 등 신흥시장으로 빠져나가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왼쪽 차트는 트럼프 대통령 취임 후 S and P 오백과 다른 국가들의 대표 지수와의 투자 성과를 비교해주고 있는데요. 중국이 가장 높고요. 독일, 영국, 그리고 캐나다와 일본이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듯이 미국의 투자 성과가 제일 저조합니다. 오른쪽 차트는 미국의 역대 대통령 취임 후 S and P 오백의 수익률을 비교해주고 있습니다. 바이든과 트럼프 일기 때 각각 칠 퍼센트, 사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요. 금융위기 여파로 오바마 행정부 때는 사 점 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부시 행정부 때는 이라크 침공으로 십오 점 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트럼프 이 기는 출범 후 관세 이슈로 전쟁을 치른 부시 행정부 때와 비슷하게 십오 점 이 퍼센트 하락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 채권시장에서도 미국을 떠나는 투자자금이 크게 증가하고 있는데요. 삼월 하순부터 빠져나가기 시작하더니 사월 들어 해방의 날보다도 미중 간의 강대강 대치에 긴장감이 높아지면서 채권시장에서 자금 유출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월스트리트 저널과의 인터뷰에서 경기 침체가 잠시 오더라도 디플레이션, 즉 공황은 피하고 싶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백악관의 국가경제위원회를 이끌고 있는 kevin Hassett에 따르면 채권시장 붕괴가 트럼프로 하여금 결정적으로 관세 정책에서 한 걸음 물러나게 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트럼프는 사월 구일 상호관세 시행을 앞두고 국채금리가 폭등하고 달러가 폭락하자 부득이 중국을 제외한 상호관세 구십 일 유예 조치를 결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은 미국 자산시장에서 투자자금의 대탈출이 줄을 잇고 글로벌 투자자들의 미국에 대한 신뢰도가 크게 떨어지자 트럼프 대통령이 불가피하게 내린 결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관세로 인한 불확실성과 이로 인한 금융시장 불안은 여전히 진행형입니다. 아직 중국과의 강대강 대치가 계속되고 있고 상호관세는 구십 일간 유예되었을 뿐이기 때문입니다. 최악의 시나리오는 잠재적 금융위기 가능성이 있다는 것인데요. 왼쪽 그래프에서 보듯이 트럼프 관세는 인플레이션을 상승시키고 투자 감소와 해고로 소비 지출을 줄이게 됩니다. 변동성이 높은 주식시장에서 투매가 일어나고 있는 가운데 상대국들이 보복 관세를 응수하면 채권시장이 붕괴됩니다. 이때 이천이십삼 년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에서 보듯이 금융 시스템이 불안정해지고 최악의 경우 금융위기가 발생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에 대해 이코노미스트지는 이번에 미국이 금융 시스템 붕괴 직전까지 갔으며 혼란스러운 시장 상황으로 전면적인 금융위기가 촉발될 뻔했다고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또한 배런스도 이번에 미국은 금융 재앙에 가까운 상황을 겪었으며 앞으로도 이와 비슷한 위기가 반복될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자들은 이러한 최악의 시나리오에 대비하여 글로벌 자산시장의 움직임을 모니터링하면서 리스크 관리에 만전을 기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영상의 끝순서로 주요 내용과 시사점, 그리고 투자자 관점에서 유의사항을 포커스 포인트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트럼프가 포문을 연 미중 간의 관세 전쟁은 중국이 눈에는 눈 보복 관세를 부과하여 강대강 치킨 게임이 계속되고 있다. 현재 미국이 백사십오 퍼센트, 중국이 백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각각 부과하고 있다.
둘째, 트럼프 관세로 인한 미국 경제정책의 신뢰가 상실되면서 안전자산인 미국 국채와 달러에 대한 투매가 일어나고 있고 미국 예외주의가 사라진 증시에서는 투자자들이 미국 주식을 팔고 유럽이나 다른 신흥시장으로 이탈하는 등 미국 자산시장에서 전방위적인 Sell America가 러시를 이루고 있다. 셋째로, 앞으로 상호관세가 구십 일간 유예되었지만 정책의 불확실성이 지속되면서 트럼프 관세발 잠재적 금융위기 가능성이 상존하고 있다. 따라서 이러한 최악의 시나리오에 대비하여 국가별, 섹터별로 잘 분산된 방어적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되 십 년물 금리 사 점 오에서 오 퍼센트 구간에서는 채권의 분할 매수 기회로 활용하는 것이 바람직할 수 있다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본 영상 시청 후 블로그 우보의 경제나무에 들어가면 전체 방송 대본 스크립트를 읽어볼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놓친 구체적인 데이터 확인과 복습용으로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영상 업로드 몇 시간 후 댓글에 바로가기 링크를 걸어놓겠습니다. 만물이 소생하는 새봄과 함께 이번 주도 힘차게 출발하시기 바라고요. 다음에도 여러분들의 글로벌 경제식을 넓히고 성공적인 투자 생활에 힘과 도움이 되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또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